오룡동. 야, 그 요즘에 그 얘기 그 누가 어디 거기에 얘기했더라. 그 저기 어? 막 봉사를 많이 했는데 돌아보니까 아 새벽부터 어? 밤늦게까지 했는데 어? 주말마다 했는데 몇 년 했는데 하면서 예, 그런 글 올라왔길래 마음이 아프더라. 에휴. 그래, 내가 그 얘기를 쓰려다가 상처될까봐 안 했지. 그래. 사람한테 보이려고 한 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위험하고.
약 300m 앞 도룡 삼거리에서 북대전 IC 방면 좌회전입니다.
에휴. 그냥 그러다가 어? 어? 또 상처받아서 안 나오거나 뭐 시험 들었다느니 그지? 참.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영익이는 저 건축하면 그러지 마라. 응? 야, 저기나 가자. 저기 그 옆에 산 뭐냐, 무슨 산이냐? 행궁산이냐? 거기야 뭐야, 무슨 산? 뭐야? 아니 그게 저 벚꽃이 겁나 멋있다며. 아까 뉴스 나오더만. 에? 왜? 어 그래, 1월공원 1월 저수지 맞아. 야, 겁나 크더라 거기. 야, 근데 거기 뭐 수원역 있는데 거기지 맞죠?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서우야? 어, 그러니까 성균관대 앞에. 어. 아, 그 나는 진짜 지금 생각해도 그냥 어떻게 나는 막 그렇게 야 겁내게 막 알지? 아, 아, 친구야,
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나는 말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참 감사야, 감사. 감사가 하나 나는 야, 어?
나는 뭐 너무나도 나는 그냥 할렐루야지. 야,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할렐루야지, 할렐루야. 아, 야, 살 게 많다. 씨, 스타렉스도 몇 대 사야지. 아, 나 이거 보통 일 아니네. 아니, 내가 저기 있잖아. 우리 저 친구들 하나씩 또 보내줘야 할 거 아니여. 딱. 아, 영익이는 빼고, 그래. 영익이는 이제 포르쉐. 나 한, 야, 근데 포르쉐를 타면 보니까 겁내 멋있더라. 포르쉐 그 저기 아니야? 멜로 멜로. 뭐가 좋아? 그냥 조금 트럭타 같은 걸 어때? 트럭타 큰 거, 막 대가리 큰 거. 친구 좀 한번 태워줘 보자. 포르쉐. 포르쉐 제일 싼 거 얼마냐? 새 차로.
약 600m 앞에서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근데 어떻게? 아니 한여름도 아닌데 어떻게 저렇게 어? 저렇게 짧은 치마를 입고 다니지? 저녁 시간에 어디 가나? 5시가 넘었는데. 나는 별로야. 저렇게 짧은 치마 입는 거네. 우리 애 딸내미들한테도 어? 저기 보기 민망한 거나 입지 말라고 하거든 나도. 응? 본인이 봐서 불편한 거나 보지 말라고. 응? 아니 나는 쳐다보는 게 아니고 그냥 하나의 풍경으로 이렇게 보는 거지. 꼭 그걸 초점을 맞춰서 보진 않고.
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영익이야 뭐 워낙에 뭐. 아니 저기 사모님 뭐 저 뭐 좋아하시냐? 성심당 빵 사다 줄까? 성심당 빵 먹은 지 한참 됐지? 어? 그러니까 한참 됐지.
약 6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어? 야, 성심당에 택배가 된다고? 그래? 레마교회로 보내면 돼? 다 돼? 알았어. 레마교회로 좀 보내보자. 잠깐만, 오늘 몇 시 마감이냐? 응? 어? 야, 야, 여기 뭐냐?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약 600m 앞 북대전 IC 네거리에서 북대전 IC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좆됐네. 아, 씨. 차가 겁내 많네.